질문드릴 부분은 일과 가정의 양립, 뭐 지금 현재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기도 하지만 좀 개인적으로도 이게 쉽지 않은 과제다 싶어서 뭐 1년 동안 고민하면서도 해결이 되지 않아서 질문 드리려고 왔고요. 지금 뭐 올해 1년 근무하면서 보니까 뭐 올해 뭐 아이도 돌 되고 해서 이제 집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 뭐 와이프는 휴직하면서 아기 보고 있는데 이게 좀 중간을 찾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모든 분들의 뭐 욕심이긴 하겠지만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싶은 욕구도 있고 나름의 성취감도 느끼면서 생활을 하고 싶다 보니까 이게 직장도 소홀하고 싶지 않은데 이게 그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 뭐 늦게 퇴근할 때도 간혹 생기고 그런 경우가 있을 때도 집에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뭐 아내의 화내는 모습을 본다든가 그런 게 있을 때는 또 다시 역시 가정이 최우선이지 하면서 또 맨날 칼퇴근도 하고 몇 번 갈등이 되고 오락가락 하더라고요. 중간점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혹시 뭐 풀어나가는 요령이 어떻게 될지 한번 총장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지금 일가정 양립이라고 그러는데 양립의 개념은 안 맞는 개념이에요. 가정을 기반으로 내가 밖에서 활동을 하는 거예요. 가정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가장 기본적인 걸 몰라요. 그러면 가정은 애초에 어떻게 이루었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원리는 알고 너희들이 결혼했느냐라는 거예요. 여기 이제 나이 드신 분, 우리 또래 이상 되시는 분들은 뭐 그런 건 상상도 못할 때니까 무조건 뭐, 그 나이 되면 그 결혼해서 아니면 시집장가 가서 그 애 낳고 키우면 되는 건 줄로 아는 거지 거기에 뭔 원리가 있는지 어떻게 알았겠어요. 근데 지금 30대 초반 중반 요 친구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은 알고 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 때는 여성들이 조금 수인을 해줘요. 우리가 좀 뻘짓을 좀 해도. 그렇죠? 안 그런가요? 근데 요즘 젊은 친구들은 여성들이 절대 수인을 안 해요. 왜? 너희들은 그렇게 돼 있어요. 태어나기를 그렇게 태어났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요거를 잘 듣고 나는 이렇게 해라 마라 하는 사람이 아니고 요걸 원리를 내가 알려드릴 테니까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라고. 그러니까 일가정 양립이 아니라 가정이 기반되지 않고 너는 사회생활을 절대 잘해낼 수가 없다. 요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정의 기반이 튼튼한 것이냐? 너희들이 왜 결혼했냐는 거예요. 애 낳고 살다 죽으려고 결혼한 사람.
없지? 내가 둘이 뜻을 맞춰서 좀 더 나은 인생을 살려고 결혼한 사람. 그냥 혼자 먹고 사는 것보다는 둘이 먹고 사는 게 나아서 그렇게 하려고 결혼한 사람. 여러분들요, 잘 가서 오늘 가서 집에 가서 점검해 보세요. 마지막이에요, 다. 두 번째 뜻을 맞춰서 잘 산다고? 그랬으면 절대 지금 분쟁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뜻이 맞는데 뭔 분쟁이 생기냐? 뜻이 맞는 자면 저자가 왜 늦게 들어오는지 그걸 왜 따지냐? 오늘 네가 늦게 들어올 일이 있으니 내가 좀 일찍 들어가서 뒤를 받쳐주면 되고, 언젠가는 네가 늦게 들어오고 애를 돌볼 입장이 안 되니까 내가 뒤를 받쳐주면 되고, 내가 못 받치면 사회에 보물을 갖다 바치면 되고 하는 것들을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그 수단과 이런 방편들이 많은데 그걸 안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너희들은 지금 둘이서 해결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힘들어지는 거죠. 내 뜻을 네 뜻과 맞춰서 뜻을 일구고 뜻을 실현하는 것이 최우선의 부부라면 이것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뜻을 위해서 나머지는 전부 다 방편을 전부 다 쓸 수 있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보모 왜 못 써? 돈 아까워서. 그지? 빨리 돈 모아서 집 사야 되는데 보모 쓰면은 어? 돈 나가니까 그거 뚱칠라고. 그리고 휴가 왜 못 내? 지금 금년부터 이제 승진철 돌아오는데 승진식인데 괜히 윗사람한테 찍힐까 봐. 그 다음에 아침 일찍 나오고 저녁 늦게 왜 초과 찍어? 일이 많아서? 초과 근무 수당 받아야 이 가게 이거 저 살림 규모를 맞출 수 있어서. 내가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니까 나는 아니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좀 더 팍팍 들어오라고 조금 더 이 극단적으로 내가 얘기를 하니까. 그 속에 너희들 인생은 어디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너희들 인생 사는 얘기가 어디 있냐는 거예요, 거기에. 인생을 산다는 것은 내 영혼을 산다는 거지 이 동물 육신을 잘 살아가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잖아요. 어? 내가 영혼이 뭔지는 얘기해 줬잖아요. 비물질 에너지, 영혼. 요 놈은 뭘로 성장하냐면 지식에너지로 성장해요. 그러니까 지식에너지의 가장 정수는 우리 사람이 뱉어내는 말이에요.
사람이 뱉어내는 말인데 내가 너한테 기존에 있는 네가 가지고 있는 질량보다 더 나은 질량의 말을 하면 너한테 지금 도움이 되고 있죠. 그죠? 네가 나한테 말을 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질량의 지식보다 더 나은 말을 해주고 있으면 내가 성장하고 있죠. 근데 우리가 결혼하고 나서 대화의 질량이 어디로 가고 있나 잘 보라니까요. 너를 위해서 지금 질량 있는 말을 해주고 있는지, 어? 기존에 있던 질량보다 더 떨어지는 얘기를 하고 있는지, 어? 특히 그 여성들 잘 들어야 돼요. 남성을 위한다 하나 네가 지금 남자들이 전부 어? 큰 말씀 잘 들었다고 하는지, 아이고 그놈의 잔소리 좀 그만하라고 하는지. 어? 잔소리는 뭐예요? 왜 잔소리요? 상대한테 쓸모 없으니까 잔소리요. 그렇죠? 상대한테 쓸모가 있어도 잔소리라고 할까요? 아이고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래야 정상이지. 어? 저한테 막 도움이 되고 질량 있는 얘기를 하는데 어? 잔소리 그만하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여기서부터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을 하는 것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조건으로 결혼하는 게 아니라 너의 이념과 나의 이념은 어떻게 지금 형성돼 있는가. 이 이념으로 면접을 봤어야 되는데 조건으로 면접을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결혼을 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애를 안 낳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애를 다섯을 낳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합의를 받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틀. 그리고 네 집, 너하고 나하고 결혼을 했으면 니네 집과 내 집은 별개예요. 근데 왜 명절 증후군이 왜 생겨요? 합의하지 않은 일을 명절 됐다고 가서 저쪽 가서 노력봉사하라고 그러잖아요. 저 집 가서. 그러면 남편인 너도 우리 집 와서 노력봉사 해야지. 너는 우리 집 와서 안 하면서 왜 나는 시댁에 가서 노력봉사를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걸로 따지는데 할 말 있어요? 그렇잖아요? 제가 어거지 쓰는 거예요? 명쾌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너는 왜 시댁 형제간한테는 잘하라 그러고 너는 왜 친정 형제간은 개 닭보도 타느냐?
이것 때문에 충돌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너희들이 결혼할 때 조건을 보고 결혼했지, 이러한 것들의 이 가족이라는 것은 무엇이고 너는 무엇이고 나는 무엇이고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자 하고 너는 어떻게 살아가고자 하고 이런 이념의 질량으로 면접을 안 봐놓으니까 전부 결혼하고 나서부터 이제 충돌이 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이제 물었으니까 이제 답은 줘야 되잖아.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단 말이에요. 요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서 의논을 하세요. 그런데 어떤 부분에 의논하니까 자꾸 충돌이 난다. 충돌이 나는 부분은 충돌 날 때, 아, 오늘은 요거까지만 하고, 다른 얘기하자 해서 조금씩 미뤄두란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그것이 다른 얘기들을 재미있게 이렇게 해나가다 보면 또 어느 부분 합의가 잘 되고 의논이 잘 되는 부분들을 합의해서 그걸 가지고 서로가 이렇게 실천해 나가다 보면 이제 그 대화가 안 되는 것들도 차츰차츰 대화를 좀 더 길게 해 나갈 수가 있고 합의점을 찾아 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합의를 이루어 나가고 그런 것들을 갖춰간다면 그 문제는 이제 어렵지 않게 풀릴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알아야 되는 것은 지금 우리한테 들어오고 있는 돈이나 주변 환경, 그러니까 돈을 포함한 모든 환경을 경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제가 나한테 왜 오고 있느냐는 거예요. 지금은 나를 갖추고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갖추는 공부를 하게 하기 위해서 경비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뚱치면 안 되는 거예요. 70%는 나의 발전을 위해서 써야 되는 것이고 30%는 모아도 돼요. 어? 근데 우리는 지금 이 경제를 어떻게 운용하고 있냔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이 70%를 써서 우리 애들도 키워내고 우리 가족도 같이 같이 운용하도록 해놓은 거예요. 근데 맞벌이 부부들 있죠? 맞벌이 부부들? 맞벌이 부부들은 두 사람이 버니까 교육 경비가 더 많은 거죠? 교육 경비가 많으면 훨씬 더 질량 있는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빚어진 거죠. 근데 우리는 두 배로 모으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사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이 직장에 안 나가고 집에 있으면 애를 보는 시간도 더 낼 수가 있고, 애를 보는데 내 에너지를 좀 더 쓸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여력이 있어요. 그렇게 하기로 했을 때, 그렇게 하기로 안 했을 때는 딴 방법을 강구하면 돼요. 나는 애는 낳지만 나는 못 키운다. 애 낳으려면 네가 키울 방법을 가져와라. 이렇게 해서 합의를 봐서 애를 낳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둘이 같이 나가서 지금 직접 공부를 하러 나갔다면 여성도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힘의 여력도 나랑 같은 거고, 그죠? 시간의 여력도 나랑 남성인 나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너희들 둘이 해결할 거냐, 애를 보는 일을. 아니면 여기에서 나오는 우리한테 공부하라고 들어온 이 경비를 가지고 써서 사람을 사서 그 사람을 통해서 애들을 키워낼 거냐. 요런 것들의 기초는 알았어야 되는 거지. 그런 것들을 모르고 전부 다 기존의 패러다임대로 젊을 때 모아서 또 집 사야 된단다 하니까 그냥 전부 뚱쳐가지고 저 집 사는데 쓰려고, 아니면 집은 또 빚으로 다 내서 사놓고 그 빚 갚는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어려워지는 거예요, 전부. 월세를 살 입장이면 월세를 살면서 성장해 가면 되고, 조금 환경이 나아서 전세를 살면 전세를 살면서 성장해 가면 되는. 그리고 우리가 이 내 갖춤의 질량이 커지면 나머지 우리가 성장함에 따라서 갖춰져야 되는 이 경제는 스스로 오게 돼 있는 이 원리들을 우리가 모르고 지금도 전부 다 헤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이고 청장님 말씀하시는 게 이상적으로야 뭐 그럴듯해 보이지만 현실 생활에서는 안 맞네요 하고 뭐 치부하고 안 해도 뭐라 할 거 없어요. 그러니까 난 물으니 답하는 거고, 요렇게 해서 한 번쯤 내가 어느 부분 와닿는 부분부터 같이 잡아서 이렇게 해나가면 우리 가정은 절대 흔들리지 않게 돼 있다. 가정이 흔들리지 않아야 이 사람이 밖에 나와서 이 가정으로부터 일어나는 인간관계, 그리고 너와 나를 서로 대하는 이 방식, 이것이 그대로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안에서 너를 무시하는데 그 사람이 밖에 나와서 딴 사람을 존중한다? 그런 법 없어요. 그래서 안에서부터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잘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잘 그 서로를 그 이해되게끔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요 노력 끝에 나는 그러한 역량들이 가정으로부터 향상돼서 밖에 나와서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이 30대까지, 21세까지는 부모 밑에 직접적으로 맞닥뜨려서 교육을 시키고, 나머지 20대에 이 사회생활을 해가면서 부모들한테 도움을 받아서 이 성장은 다 마치고 사회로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러한 원리와 법칙을 아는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에 누구도, 지금 우리네 부모도 여러분들의 부모도 그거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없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잘 내가 갖춰서 그것을 씀으로써 이 살아나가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세요. 이해되시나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추가 질문하세요.